삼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늘의 묵상할 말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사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오늘의 말씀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우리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하면서 이 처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실 때 만들었던 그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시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오거라. 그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거기에 다시 쓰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사실 오늘의 이 말씀을 결혼식에 비유하자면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결혼식 중에 신부가 결혼식 중에 신랑이 결혼 반지를 찾는 중에 그만 그, 그 결혼식장에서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난 그런 상황인 거지요. 뭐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지요. 그래서 결혼식이 잠시 파토가 나고 서로 사내 중내 만에 하다가 다시 신랑이 다시 그 신부를 용서하고 다시 두 번째로 이 결혼 반지를 찾아서 끼워주는 그런 장면이라고 우리가 한번 비유를 해보자면 지금의 상황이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자 선포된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육 절과 칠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하면서 선포된 말씀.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다. 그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어 주시고 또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러나 벌은 면제하지 않고 삼, 사대까지 보응하겠다. 사실 어, 인자를 베푸는 것은 천대까지 용, 베풀어 주시고 벌은 삼, 사대라. 사실 다른 말로 하자면 언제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돌아오기만 하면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시겠다 하는 의미가 강조된 말씀이지요. 세 번째 질문. 이에 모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팔 절과 구 절 말씀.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하면서 하나님의 그 선포에 급히 엎드려 경배하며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고 간절히 빕니다. 마지막 질문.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동행하여 주심만을 바라는 모세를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사실 이 오늘의 말씀은 어, 창, 어, 출애굽기 삼십이 장부터 계속되는 그 금송아지 사건 이후로부터 이 하나님을 배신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이 모세의 모습을 어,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모세는 처음부터도 계속해서 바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예를 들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요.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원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내가 보내주겠다. 가라. 그러나 나는 가지 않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요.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엎드려서 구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들어주십시오. 이것만 꼭 들어주십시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기, 그 기도 제목 내가 응답해 주겠다. 네 원대로 다 해주겠다. 그러나 나는 너와 함께 하지 않겠다. 이 말을 들었을 때의 모세의 반응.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오 절 말씀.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하나님, 그 약속의 땅 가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지 않으시려면 우리는 그 땅 가지 않아도 좋습니다. 무엇을 바라는 겁니까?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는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의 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 구 절 말씀이 있는 것이지요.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그 어떤 순간에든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심을 바라는 이 모세의 심정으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라고, 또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 말씀을 보니 찬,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이 생각나네요. 나의 영원하신 기업. 이 찬송을 함께 불렀으면 좋겠는데요. 이 찬송을 부르며 오늘 하룻밤도 마무리하며 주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밤에도, 또 내일 일어날 내일 아침에도, 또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 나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고 간절히 바라는 우리 사도교회 한 식구 모두 되길 바랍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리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